자, 다음 등장하는 이제 가군. 이것이 이제 중요합니다. 영어로 모듈이라고 합니다. 모듈. 그 모듈을 한국말로 가군이라고 번역했는데 왜 가군이라고 했냐면은 이 군은 아벨군을 말해요. 그래서 아벨군에다가 무언가를 더할까, 그러니까 무언가를 더해줘서 만들어진 대수구조다라는 얘기인데 뭘 더해줬냐면은 환의 원소를 곱셈으로써 이제 더해준 것입니다. 어떤 환의 원소에 대한 곱셈이 주어지면서 당연히 이제 연산이 두 종류가 생겼으니까 분배 법칙까지 성립하게 되는 그러한 조건을 만족하는 아벨군이다. 대략 어떤 느낌이냐면 아벨군이 있어요. 아벨군에다가 환에서부터 한 원소를 가져와요. 한 원소를 가져와서 곱셈 연산을 부여시켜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이 대수 구조를 우리는 가군이라고 하더라라는 것이죠. 그럼 이게 왜 중요하냐? 우리가 이제 앞으로 계속 보게 될 벡터 공간 있죠? 그 벡터 공간이 대표적인 가군이에요. 이제 보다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어차피 뒤에서 다루게 되겠지만 벡터 공간 같은 경우는 환에서부터 원소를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체에서부터 원소를 가져와요. 어차피 체는 이후에 이제 보게 되겠지만 체는 이제 환의 하위 집합, 하위 구조이기 때문에 우리는 체에서 가져온다 하더라도 환에서 가져온 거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벡터 공간은 체에서부터 원소를 가져온 아벨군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야, 근데 이렇게 되고 나면 여러분들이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선생님, 벡터 공간은 왜 이렇게 복잡한가요? 앞에 막 환만 해도 복잡했는데, 아유, 환에서 원소를 하나 갖고 와서 곱셈을 정의를 해가지고 하나 아벨군, 이게 뭔 겁니까? 왜 이렇게 수학자들, 수학 세계는 이렇게 복잡한가요? 라고 이제 하신다면은 거꾸로 생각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이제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제가 이제 순서대로 가다 보니까 마치 뭐 처음에 집합 만들고 수학자들이 집합에서 이항연산 하나 넣어가지고 마그마 만들고 뭐 결합법칙 넣어가지고 반군 만들고 뭐 모노이드 쭉 만들고 이렇게 막 만든 다음에 쭉쭉쭉쭉 만들어서 벡터 공간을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기 쉬운데 아닙니다. 처음에 이제 벡터라는 게 있었죠. 벡터는 물리적 개념으로 있었죠. 근데 물리학자들과 수학자들이 이 벡터의 본질을 파헤쳐 본 거예요. 벡터가 물리적인 개념의 그 벡터의 본질을 파헤치고 얘의 대체 근원이 뭘까? 그리고 근원을 파헤치고 이를 추상화시켜 보니 이걸 대수구조에다가 대응시키려고 이제 대수구조를 서치를 한 거죠. 그래서 벡터를 연구해서 이것의 대수구조에 부합하는 것이 뭐가 있을까라고 보니까 가군이 딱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벡터 공간은 가군이 된 것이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생님 벡터 공간 너무 복잡해요. 아, 수학 때문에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벡터 공간 너무 복잡해요. 애초에 벡터가 복잡해서 <laughs> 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는 거예요. 수학 잘못이 아니라 물리 잘못이에요. <laughs> 자, 그럼 이제부터 벡터 공간이란 대체 무엇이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아까 이제 대수구조에서 잠깐 말씀드렸었지만 벡터 공간이란 곧 가군의 일종이다. 즉, 기본적으로 아벨군을 본체로 하고 환의 하위 구조인 체에서부터 원소를 받아서 곱셈이 정의된 그러한 대수구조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이제 벡터 공간이 형성이 되면 이제 우리는 이 아벨군, 즉 본체에 해당했었던 그 아벨군의 원소를 벡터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이 부여받은 이 지원 나온 <laughs> 이 원소 있죠? 체의 원소를 스칼라라고 불러줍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런 의문을 이제 품으실 거예요. 왜 벡터의 대수구조인 벡터 공간은 이렇게 형성이 된, 즉 가군의 일종으로서 분류가 되었을까? 제가 전 챕터에서 그 이유에 대해서 벡터의 본질이 그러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럼 대체 벡터의 본질이 뭐길래 왜 벡터 공간은 이렇게 대수구조가 만들어졌는가? 그래서 이제부터 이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아주 원론적인 이야기를 드릴 테니까 한번 잘 따라와 보시길 바래요. 우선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만약에요, 세상에 벡터가 유일하게 혼자서 존재한다면 과연 이 벡터는 의미가 있을까요? 근데 지난 시간에 물리적 벡터에서는 뭐 혼자 존재하는 벡터에 대해서 우리가 방향이라든지 크기라든지 이런 얘기를 했었지만, 사실 이건 정말 관념적이고 뜬구름 잡는 개념이지 절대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뭐 만약에 이 우주 공간에 누군가가 절대적인 좌표계라는 것을 심어 놓은 그러한 상황이 아니고선 말이죠. 방향이란 대체 뭐며 크기라는 건 대체 뭐냐? 즉 유일하게 홀로 존재하는 벡터에 대해서는요, 사실상 우리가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적어도 둘 이상의 벡터가 존재할 때 비로소 하나의 벡터를 기준으로 다른 벡터의 방향이라든가 크기라든가라는 것을 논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실 이건 비단 벡터뿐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수학적 대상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적용되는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집합론 강의 관계단원에서도 이랑 비슷한 얘기를 했었죠. 세상에 유일하게 홀로 존재해서 의미가 있는 것은 유일신밖에 없을 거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어떤 개념을 정의할 때는 늘 그에 수반하는 연산이라는 것을 덩달아서 정의를 해주는 겁니다. 아까 대수구조들에서 봤다시피 하나씩의 연산들은 전부 다 심어지게 되잖아요. 그런데 당연히 어떤 개념을 정의할 때 우리가 부여되는 연산이라는 것은 그냥 아무 연산이나 막 갖다 붙이는 것보다는 가장 본질적이고 가장 단순한 연산을 부여시키는 게 기본 원칙이죠. 자, 그러면 이제 벡터라는 것을 정의하기 위해 가장 중요하면서 본질적이면서 간단한 연산은 과연 무엇일까요?
근데 지난 시간에 봤었던 스칼라곱이라든가 벡터곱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분명 어떤 의미를 끌어내는 응용 연산으로서는 상당히 중요한 연산들이지만 애초에 이것들이 벡터를 정의하는 데 중요했던 연산들은 아니었죠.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결국 어떤 벡터를 정의함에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연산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우선 기본적으로 어떤 두 벡터의 합성의 기본 연산이 두 벡터의 합, 그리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벡터의 실수배입니다. 사실 실수배라는 용어는 물리적 벡터에 국한한 얘기고요. 이제부터는 이 실수배를 스칼라배라고 부릅니다. 어떤 두 벡터의 연산이 스칼라 곱 아니고요. 그럼 왜 이 실수배, 이 스칼라배가 왜 중요하다라는 것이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벡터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 방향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떤 두 벡터가 있을 때 이 두 벡터의 방향이 서로 같냐 아니면 다르냐 라고 하는 개념은 이 한 벡터를 늘리거나 줄이거나 해서 다른 벡터와 일치시킬 수 있느냐 라고 하는 것으로 아주 쉽고 명확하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어떤 한 벡터를 늘리거나 줄이거나 하는 이 연산이 바로 스칼라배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벡터를 구조화시킴에 있어서 단순히 아벨군 하나, 거기에 부여된 덧셈 연산 하나만 가지고는 부족하고 거기에 체 F에서부터 원소 하나를 갖고 와가지고 스칼라배까지 정의를 해줬었을 때 비로소 완전체가 된다는 얘기인 겁니다. 사실은 완전하진 않죠. 벡터는 방향만 있는 게 아니라 크기도 있는데, 그런데 이 크기라고 하는 개념은 뒤에서 다루게 되는 내적 공간, 보다 디테일하게는 노름 공간에서 완벽하게 정의가 되기 때문에 굳이 이 기본 구조에다가 그걸 심어주진 않아요. 괜히 무쓸모한 조건만 늘어나게 될 뿐인 거죠. 아무튼 그래서 벡터의 이런 구조를 잘 설명할 수 있는 대수 구조가 과연 뭘까 살펴보는, 있나 없나 살펴보니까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가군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대학 지원할 때 가군, 나군, 다군가 아니고요. 우리가 누구 부를 때 김군, 뭐 이군, 그래서 가시성을 가진 가군 아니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가군은 본래 환에서부터 원소를 떼우는데 우리가 스칼라를 정의함에 있어서는 환까지는 필요 없고 체면 충분하기 때문에 체에서 원소를 떼운 것을 벡터 공간이라고 정의를 한 겁니다. 물론 그렇게 한 이 벡터 공간은 당연히 그 구조상 가군에 해당하는 것이지만요.